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거 알겠죠? 미국의 우리가 양자의 이동은 본인이 의도하든 안 하든 이동이 돼. 알겠죠? 애가 위험하면 엄마한테 자동 신호가 가. 엄마가 위험하면 자동으로 애한테 신호가 가. 이거는 본인의 의도와 마음속에는 존재하지가 않아. 근데 마음속에 넣었다. 이거는 보통 문제가 아니야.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한다, 사랑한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내한테 차이가 와. 내가 어떤 사람을 미워한다. 이거는 의도한 거잖아. 이거는 양자가 아니야. 딱 마음을 먹는 즉시 나, 내 몸은 암 체제로 들어가. 암이 생기기 시작한다, 이 말이야. 내가 누구를 뭐 대통령이든 누구든 미워하면은 이미 암 체제로 들어갔다 보면 돼. 몸이. 그럼 누굴 미워하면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자기가 그 자리에 가보지도 않고 취임한 지 두 달도 안 된 대통령을 욕을 하고 뭐 여론조사에서 여론을 떨어뜨리고 흔들기를 하면 되나? 안 되죠. 남의 이야기를 너무 쉽게 말하는 자 복이 없어. 항상 백 번 이상 생각해야 돼. 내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평가할 때 과연 내가 그런 자격이 있는가? 맞아, 맞아. 이거야. 불모기정이야. 이것이 부재기비가 내가 그 자리에 가보지 않았는데 과연 내가 무슨 자격이 있냐? 비난할 자격이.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유언비어 만들어내면 되나 안 되나? 여러분 복을 까먹는 거야. 백궁천국에 갔을 때 손해가 와. 명심해요. 이것은 우리나라 정치에도 안 좋아. 아, 대통령을 뽑아놓고 대통령을 왜 비난해? 그래 안 그래? 한동안은 에너지를 넣어줘야 뭐 일을 할 거 아니야. 아, 대통령, 대통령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 그 박정희 대통령은 군인들 많이 뽑아서 했죠. 어, 자기 스타일을 뽑아야 일을 할 수가 있어. 그죠? 군인 시절에 자기가 그 사람들의 성격을 봐놨잖아. 어, 박태준 저 사람은 철강 공장을 잘 만들 수 있어, 저거. 하다 하면 일을 했다면 책임감이 강해. 야! 가서 너 옷 벗고 군인 그만해. 나라를 위해서 옷 벗어. 포철 만들어. 그죠? 에? 어, 뭐, 저 또 채영이, 어, 넌 통제는 공장. 월남의 군인들 A레이션, B레이션, C레이션 만드는 공장 해. 그래서 육군대장 옷 벗겨가지고 가서 공장 사장 시켰어. 그죠? 어, 이런 식으로 군인들을 데리고 나라를 바꿨어. 그러니까 많이 바뀌었죠? 음, 그리고 또 지금 윤 대통령은 사법고시 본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 중에 사심이 없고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을 주로 데리고 정치를 하겠다는데 뭐 그거 우리가 시비 걸 필요 있어요? 어, 자기 의향에 맞는 그런 인재를 데려야 자기 혁명이 가능하다. 국민 살릴 수 있겠다. 그러면 자기 소신껏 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국가에서 대통령이 뽑는 장관에 대한 청문회는 없애야 돼. 음. 총리, 총리 청문회도 없애야 돼. 장관 하려다가 온 집안 망신시켜. 뭐 땅 하나 뭐 한 것까지, 뭐 이사 한 번 한 것까지 시비를 걸고, 뭐 대학교 논문까지 시비를 거니까, 여러분 우리도 논문을 많이 써봤지만 논문이라는 게 여러 사람 걸 좀 볼 수도 있어. 아, 그걸 갖다가 뭘 뺏겼니, 뭐 했니, 뭐 이렇게 시비를 걸면은 누가 장관하고 누가 총리하노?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사람이 책임을 질 정부인데 국회에서 책임지나? 왜 장관, 대통령이 장관 뽑아서 하겠다는데 국회에서 난리야. 그건 아, 하면 안 돼요. 어, 그러면 그 대통령이 정치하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들이 하는 정치지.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뽑아서 해야 자기가 책임을 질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남의 발목 잡는 거 하면 되나 안 되나? 저 사람 거 한번 저 낭독해봐. 그거, 그거 저 김창웅 선생 그걸 한번 좀 낭독해봐.
전무후무한 기상천외의 백궁 소원석이 들어섰다. 인류를 위해 마련한 이 불멸의 소원석은 어떻게 하여 조성됐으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가 세인의 관심을 끈다.
소리 좀 커야 된다.
하늘궁에 거처하는 본자의 말에 따르면 백궁 소원석은 유에프오 비행접시로 운반돼 동남아와 가까운 태평양 바닷속에 삼 년 삼 개월간 숨겨져 있다. 동원된 삼백 명의 잠수부에 의해 끌어올려졌으며 세관을 거치는 등 우여곡절 끝에 국내로 반입됐다라고 한다. 백궁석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경 비가 오는 가운데 국내에서 제작된 기단석과 함께 기술진에 의해 예정된 수순에 따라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다.
예사로운 돌이 아닌 백궁석이 지구에 도착하기까지의 과정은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본좌가 비밀에 붙이고 있는 것은 분명 이유가 있을 것 같다. 지구인의 눈높이에 맞추다 보니 지금으로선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백궁석을 짠 물에 잠기게 하려면 우리나라의 연근해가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멀리 떨어진 외진 태평양을 택한 이유는 뭘까? 우리나라는 저인망식의 어선이 많아 쉽게 노출될 것이기 때문에 어선들이 거의 드나들지 않는 지역을 택할 수밖에. 백궁석을 오랫동안 바다에 잠재웠던 것은 지구에 잘 적응해야 할 자외선을 견딜 수가 있고 그렇게 해야만이 변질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본좌의 설명이다. 지구가 생성된 이후 최초로 반입된 백궁소원석, 호기심이 많은 사람으로선 말만 들어도 가슴이 뭉클하고 벅찰 것이다. 백궁소원석을 줄여 백궁석이라고도 한다. 백궁소원석은 백궁에서 온 돌로서 소원의 대상이라 하여 그렇게 부른다. 백궁은 도대체 어디에 위치할까? 시공을 초월한 이데아의 세계이자 천국인 백궁은 선택된 자만이 갈 수 있으며 지구로부터 백이십억 광년이나 떨어진 거리에 있다 한다. 문제는 외계에 백궁이 있고 백궁석이 그곳에서 왔다 하는데 왔다 하는 데 대해 사람들이 도무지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그렇지만 시간이 거듭되고 백궁석이 화제가 되면서 수치 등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 본좌의 유튜브를 시청한 사람이면 알 수가 있겠으나 대부분의 사람은 잘 모른다. 이해를 돕기 위해 이의 제원을 나열해본다. 너비가 오 점 오 미터인 백궁석의 높이는 삼 점 삼 미터이고 무게는 삼 점 삼 톤에 이른다고 한다. 숫자 삼십삼은 본좌의 한문 이름의 획수이기도 하다. 그러고 보면 백궁석이 바다에 있었던 기간인 삼 년 삼 개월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백궁석을 받쳐주고 있는 오 단으로 된 기단석을 살펴본다.
기단석은 백궁의 계층을 상징한다고 한다. 일 단은 일백궁, 이 단은 이백궁, 삼 단은 삼백궁, 사 단은 사백궁, 오 단은 오백궁을 나타내며 이 단과 사 단에 각각 한글로 된 글자가 새겨져 있다. 이 단에는 백궁 소원석은 백궁 천국에서 왔습니다 라 돼 있고 사 단에는 하늘궁 백궁 소원석이라 적혀 있다. 백궁석은 어떤 돌일까? 백물이 불여일견이라 했으니 하늘궁을 찾아 백궁석을 자세히 살펴보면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본자 친견의 분신인 백궁석은 무지몽매한 사람들에게까지 많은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다. 수석계에서 보듯 문양석, 산수경석과 비교가 되는 백궁석은 군데마다 요철로 된 부분이 있고 채색이 기하학적이어서 종합예술품과 다를 바 없다. 왕관을 쓰고 있는 본자의 모습이 있는가 하면 아기의 탄생과 이를 지켜보는 부모의 모습이 보이기도 한다. 폭포수와 같은 시원한 물줄기가 있는가 하면 세 개의 봉우리가 마치 천부경에서 말하는 천과 지 그리고 인을 아우르고 있어 의미가 깊다. 백궁석에도 백궁이 표시되어 있다. 백궁석의 뒷면 Y자 표시의 위가 백궁이라 한다. 빛과 보석 덩어리라 할 수 있는 백궁석은 상징적인 네.
백궁석에 대해서 많이 써놨죠? 어, 잘 들었어요. 에, 이, 좀 올려봐. 얼마나 남았나 더 올려봐. 어, 상당히 길어요. 어, 이제 끝날 때 됐네. 어, 백궁석 가격 어립잡아 조단위는 되고도 남을 것 같다 그러죠? 어, 돈으로 계산하면은 천벌 받는 거야. 돈으로 따지면 무한대야. 어, 조단위라는 건 최고로 쳤다는 거죠. 어, 수석치고는 최고로 친 거죠, 그제? 조단이라는데, 예, 이분이 향토 연구사 운영위원이지, 그제? 그러니까 돌에 대해서 잘 아실 거야. 저 백궁석은 어, 스핑크스, 뭐 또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 뭐 이런 것도 이런 거지만 이 백궁석은 인류 중에서 가장 불가시한, 불가사의한 존재야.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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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